Hey, pretty baby, am I in your way? 'Cause you walked out so fast yesterday. No, I don't think you're here to stay. No, I don't think you're here to stay. So tell me what you want, tell me how you want it. Tell me all the reasons that you're running away. I don't think you're here to stay. No, I don't think you're here to stay. No, no, no. I just wanna be with you. I just wanna be with you.
우리 개고생하고 드디어 카메라를 켰어요.
왠 줄 아세요?
<laughs> 우리
류여진이 안에 갑자기 트리트먼트가 있다 해가지고 뺐는데 포장도 다 했는데 다시 또! 또 뭔가 있어.
우리 어, 즉석식품 김치랑
아이 찍! 아 맞다. 빼긴 뺐어. 아 너무
그런 것 때문에 수화물 빼서 이 큰 가방은 기내에 들고 가게 하고 수화물만 따로 바뀌었는데 키로당 만 삼천 원이라고 하는.
에바 아닌겨? Cheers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참치 마요네즈.
Cheers.
Cheers.
Cheers 말고 이거 불어로 뭐더라? 아니다. 스페인어로 Salud.
음,
Salud.
러시아어 알아봐야 되는 거 아니야? 나 그거 구글 번역기 러시아 오프라인으로 다운받았어. 구글 번역기 다운받아가지고 오프라인으로 다운받을 거 그러면.
구글 번역기를 다운받은데?
어.
나, 나 다운받은 거 많아. 디즈니랜드 앱도 깔았고 민다 이게 그거더라?
음.
한인민박 사이트인 거야.
아, 진짜?
그것도 깔았고.
막심, 막심 깔아야 돼. 아, 그럼 택시 탈까? 일단 까, 깔아놓을래. 근데 막심 사기치는 사람도 많아가지고, 그리고 미터기가 없대.
비싼 거 아니야?
그래서 막심 어플을 써서 이제 가격 책정돼가지고 하는데 거기서 막 더 붙이고 막 그런대.
진짜?
막 짐 있으면 막 더 붙이고 그래가지고.
에반데?
아직도 실감이 안 나.
응.
이거 메고 여행한다는.
나도.
딱히 지금까지 아무 생각이 없어.
야, 근데 아까 그 항공 승무원 빈지노 승무원 아니었으면 우리 삼십 킬로미터면 삼십만 원 낼 뻔했어. 두 개 다 막혔어. 삼십만 원이 아니라 그냥 일단 최소 십오만 원 썼을걸.
이스타항공 빈지노 승무원. <laughs>
아, 이름 봤어.
감사합니다. 아, 이 지금 윌리 원카. 윌리 나라이라서.
아, 블라디보스토크는 원래 입국 심사서 안 주나?
맞지?
종이를 안 주네. 좋네. 이거 있으면 괜찮아.
나 스카이다이빙 못하겠어. 나 기저귀 차고 <laughs> 나 오줌 쌀 것 같아.
다 싸고 가야 돼.
맞아. 야, 이거 제대로 착륙 못할 것 같아, 이거. 바퀴 하나 날아갈 것 같다, 착륙했다가.
응.
제발. 엄청 충격 클 것 같아.
아니.
이거 왜 이래? 아니, 나 착륙하는데 몸이 이렇게 좌우로 흔들리기 처음인데? 어쨌든 무사히 착륙은 하였습니다. 야, 합법 체류자들의 유럽 일주 일 일차 스타트. 아, 블라디보스토크 공항인데 이제 기차를 타야 합니다.
그 이름이 뭐지?
기차?
아, 여기 다, 다 있다, 다 있다.
기차 나 나가서 타야 되나?
공항철도?
공항철도. 어, 공항철도 여기인데? 공항철도. 공항철도.
뭐야, 한국이잖아.
어, 공항에서 이제 출구로 나오면 오른편에 공항철도가 있습니다.
응. 네.
여러분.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시내에서 공항 올 때는 또 그 뭐냐 수화물 검사를 한다 해야 되나? 그렇고요. 하늘이 너무 예뻐요. 이 바코드를 찍고 들어오시면 됩니다.
아, 야, 너, 날씨 너무 상쾌하다.
진짜 시원해요. 이 등석 내부입니다.
색깔 진짜 예쁘다.
이렇게 여섯 자리.
응. 여섯 자리.
양옆으로 마주보게끔 돼 있어요. 어, 그리고 공항에서 시내 가는 기차는 오른쪽이 풍경이 예쁘다고 합니다.
여러분, 아, 아, 기차에서 내려가지고 이제 여기 블라디보스토크 시내로 왔습니다. 저희는 숙소에 일단 짐을 놔둘 건데 십육 분을 걸어야 되네요. 진짜 철도 저거 기차 타고 올 때는 되게 시골스러웠는데 시내 오니까 확실히 그래도 시내 같다.
응.
그치? 죽을 것 같아. 겁나 무거워. 바람 겁나 많이. 해초 아닌가요?
야, 근데 날씨 너무 좋다.
응.